안녕하세요. 사비 그리고 땡초 앵집사입니다. 애들이 왜 저렇게 있냐고요? 왜냐면 제가 저녁 준비를 해야 되는데 지금 또 그리고 새장이 아직 배송이 안 됐습니다. 삼각김밥 가방에 있는 애가 사비고요. 그 다음에 이동식 새장에 있는 게 땡초예요. <laughs> 아이고, 애들이 너무 귀엽고 이제 많이 날아다녀요. 요새 조금 사비가 조금 매력 쩔어요. 보실래요? 응? 하는 짓이 너무 웃겨요. 림보 하는 것처럼. 보고 있으면 웃음이 납니다. 우리 땡초는 말할 것 없이 땡실땡실 통실통실 귀엽습니다. 그런데 사비가 하루 종일 저렇게 림보하고 있습니다. <laughs> 보는 앵집사로서 너무 뿌듯하고 귀엽고, 아유, 볼에 뽀뽀해주고 싶어요. 땡초는 림보 중.
나가고 싶어, 나가고 싶다고. 여기서 어떻게 나가면 되지? 땡초야, 너무 나가고 싶어.
나도 마찬가지야. 여기를 뚫어버리고 싶은데.
앵집사, 거기 누구 없수? 나 나가고 싶어. 똥 마렵단 말이야. 문 좀 열어줘, 제발.